Passionate that has me mesmerized. I fall more in love each time that you are near. Whoa. Starlight, star bright, your love shines.
수가코다 브이로그. 오늘은 하지만 하고 싶다는 말이 있으시다 했는데 저를 사랑한다는 말 있으신가요?
오늘도 한번 열심히.
뭐야, 하고 싶은 말이? 진짜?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지금 반으로 쪼개지게 생겼어.
<laughs>
그러니까 걔네는 이제 그 illegal immigrant가 너무 많다.
응.
그래서 걔네들 우리 자체적으로 안 받고 내보내겠다 이거야.
응.
이걸로 이제 beef가 시작된 거야. 근데 일단은 조 바이든이 너무 똥을 싸서 아무도 이제 미국 정부를 안 믿는?
응.
오늘은 원래 가슴 운동하는 날인데
햇빛 있을 때. 지금 운동을 4일 연속으로 했는데 5일 연속으로 하겠다고.
오늘은 유산소 고속터미널 쪽으로 걸어갑니다.
버거터미널 가가지고 맛있는 거를 먹을 거야. 아이야. <laughs> 뭐 하시는 거지?
저분 뭐 하시는 거지?
내가 그 나루토처럼 뛰어갈 때 그
사랑하는 마음을 와이프한테 표현하고 계시는 거지.
아, 귀여운데?
나도 표현해볼게.
아.
자기야 사랑해.
<laughs> 되게 찜을 찌면은 옆 가게 전부 다 침범해버리는. 여기가 저번에 진짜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저 정도면 우리 자기네 가게에다가 비린내 안 나게 하려고 옆 가게에다가.
<laughs> 김밥 천국은 사기쳤어. 지금 24시간 오픈이라 했는데 또 문을 닫았어.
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와, 여기 약간 느낌 있다. 길거리가 느낌 있어. 역시 테이크아웃점도 닫았어. 지금 하늘이 끝내주게 예뻐.
안녕.
<laughs> 가보고가.
This is the famous Bumper.
왜?
This is Bumper.
아. 뭐야? 뭐야, 차가 왜, 뭐야, 이거 움파룸파 차 아니야? 아니, 저 차가 지금 너무 낮아서. 아니, 너무 조그매.
와, 장난감이다 진짜.
어떻게 저렇게 조그맣지?
왜 안 해요?
받아줘요.
<laughs>
정말 영준아, 이쪽에서 위로 가면 코엑스고 오른쪽으로 가면 부산이래요.
내가 부산을 또 잘 알지. <laughs> 그 더러운데 쓰레기통인데.
짜증나니까.
제정신이 아닌 게 틀림없다.
우와. 아치. 아, 귀여워. 너무 귀엽게 걸어가는 거 아니야?
어.
저기도 있어.
영준이가 예쁘다. 대박. 지름길을 찾았어. 좀 더 따뜻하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을 찾았어요. 좀 더 나나나나나나나나 버스 차고지. 그니까 진짜 크다.
매일 가는 거야.
응.
그래서 어디 가려고. 잠깐 들어갔다 갈까?
응.
뭐예요? 뭐예요? <laughs> 자기 좋아하는. 왜 이렇게 신나? <laughs> 빨리 입장하시오.
아, 여기가 젤라띠 벨라띠. 여기가 내가 맨날 그 신사에서 가고 싶다고 하는 카페였어. 원래는 여기
아, 딱 수기가 좋아하게 생겼다. 여기에서 하나 먹을까? 자리가 없네?
이름이 뭐야?
예약을 할 수 있었어요. 너무 시스템이 잘 돼 있구만. 나왔을 때는 10분 안에 나와. 레오랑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 우리가 다음 팀이야. 한 바퀴 돌고 가자. 여기랑 또 어디? 오늘은 2층도 꽉 찼어, 수기야. 케이크가.
레몬 코코넛. 휘낭시에래.
비슷하게 한 것 같아. 까눌레랑
유자 말차 까눌레. 다 팔렸어.
유자 말차는 다 팔렸어.
얼그레이 무화과는
그럼 이거 어때? 여기에서 조금, 또 케이크 집에서 조금 해가지고 자리 잡아서 거기 젤라또도 갖고 와서 한 번에 먹기.
너무 좋아.
여기에서 포장.
지금 당장
여기도 자리가 나쁘진 않은데 여기는 음식 냄새가 좀 많이 난다.
어, 맞아.
오늘 확실히 주말이어서 사람이
진짜 사람이 많다.
예쁘다. 그러면 케이크만 사서 저기 아까 거기 그 자리 있지? 여기는 숙이 그냥 저거 순 우유 겨울 딸기 조각 하나지.
어, 어.
네. 자리가 나긴 했는데? 아, 케이크도 1인 1메뉴로 가능해요? 아직도 크리스마스인 줄 알겠지. 우리 레오도 같이 여기 있어요.
여기가 원래 신사에서 엄청 유명한 케이크집인데 파미 스테이션에 들어와 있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S R R R R R R.
얼그레이 샷추가.
먹어봐.
초콜릿이다.
아니야. 누가 봐도 종이야.
초콜릿인데? 먹어봐.
영준이가 먼저 먹어봐.
안 썩었나?
그 중에 최고인가요?
아, 진짜 맛있다. 맛있긴 맛있네. 어때?
그 딸기 케이크를 두 개 샀으면 됐잖아.
그럴 필요는 없죠. 돼지도 아니고.
케이크 두 개 먹는다고 돼지는 아니야.
아니, 맛만 보면 되지 뭐 이걸 배 채울 일 있어? 어? 숙이 반 먹었다. 이제 반 내 거. 이건 다 내 거야. <laughs> 이건 다 내 거예요.
근데 케이크가
응?
무너졌으므로 비율을 맞춰가지고 내가 다 먹어보도록 할게.
숙이가 반 먹었잖아요, 이미.
나 반 안 먹었어.
반 먹었는데? 지금 이제는 반 먹었어?
응.
<laughs> 아, 나 딸기 숙이가 좋아하니까 난 별로 안 좋아해. 나 딸기 안 좋아해.
딸기를?
나.
<laughs>
맛있었어?
응.
그 정도면 됐어?
응, 너무 맛있어.
어. 끝.
젤라또를 먹으러 한번 가보실까요? 나는 2000살.
에? 진짜 잼 노잼.
리조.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게 맛있어.
감귤 먹을래.
감귤. <laughs> 네.
스트라치아 그의 하나야.
너
2000살 먹을래. 아, 나 카라멜 안 좋아해.
어?
카라멜 안 좋아해.
<laughs> 진짜 신기해. 네? 감귤. 감귤이요? 감귤이랑 뭘 많이 시켜요, 보통 사람들이? 감귤이랑 2000살이요? 귤에다가 밥이랑?
아까 내가 말할 때는 뒤로도 안 줬더니.
<laughs> 많이 주신다.
와, 감사합니다. 이 영수증을 버려야 되구나.
나한테 버려. 나는 항상 쓰레기통이겠지.
아니?
이게 베스트인데 이유가 있네. 와, 개맛있다.
근데 원래 진짜 감귤 아이스크림 안 좋아하는데.
아, 역시 추천으로 먹어야 돼.
와.
아, 미쳤다. 아, 갤럭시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 AI 핸드폰 그거네.
를 핸드폰으로 해놨어.
나 숙이한테 심지어 얘기해줬잖아, 우리 수다 떨 때.
뭐?
저걸 사고 싶으면,
와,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지금.
바로 사러 가볼까요? 헉! 왜 이렇게 비싸? 실시간 통역 가능해?
또 당신은 우리가 도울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내 말이 그냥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 12시 2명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추천 메뉴가 있을까요?
와, 신기하다.
내가 네, 예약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총 2대 주차가 필요합니다.
이따 뵐게요.
자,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아, 기본을요? 네네. 이게 떨어지고 있는 거랑
잘 찍었다.
알겠다.
응.
이게 딱 전체적으로 골고루 잘 찍은 것 같아요. 그지?
응.
다 넣자 이거지.
응. 응.
약간 요런 느낌으로 저희가
종이에다 올리. 종이에다 하나씩 올리.
좋다.
다음에 아, 우리를 어때?
너무 잘 됐는데?
윌리 왕카에서
응. <laughs> 진짜.
괜찮으신가요? 네네. 저기서 나오면 개웃겨.
이 사진 맞으시죠?
네, 늘어나긴 했는데 괜찮아.
와, 너무.
네. 오.
심지어 이뻐.
자, 여기. 네, 오, 리액션
오.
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응 거예요.
와, 좋다, 좋다.
여기 작은 소형 몬스터 확대해서 촬영하실 거 기다려주시면 AI가 이렇게 한 번 더
엄청 밝게 나온다. 와, 미쳤다.
우와.
보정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두울 때.
아하, 똑비 똑같은 거.
<laughs>
안 돼.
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삼성한테 잘못 잡혔다가 1시간을 넘게 마감 세일 두둑해야겠다, 지금.
근데 지금 오히려 마감세 시간에 딱 맞게 와가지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마감 세일합니다. 자.
3개에 10,000원이라고 하신 거 아니야?
김밥 뭐야? 아니야, 갑자기 올랐어. <laughs>
아니, 지금 여기가 시장인지 백화점인지.
아, 나 시장이지.
마감 세일을 얼마나 많이 할까?
하나에
하나당 3,500원.
이 김밥 말고 토김밥이 낫다고?
아, 아.
새로운 거여서? 와, 정신없다. 닭강정 별로야?
닭강정 별로다. 어.
퀄리티? 빠른 판단 좋았어.
지금 5분 남았어, 5분.
5분? 절로 가. 마지막 토김밥 가봐.
토김밥 아직 남아있어.
토김밥 마지막이다.
한 명씩 먹을까?
그러니까 하나하나씩 먹어. 네, 하나하나씩.
종류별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하나하나씩 주세요.
예.
김밥 파는 아저씨들 너무 짜증나.
<laughs> 아니, 계속 분명히 들었을 때는 3개에 10,000원이라 그랬거든?
아니, 이 사람이 페이크 치는 게 멀리서 3개 10,000원, 3개 10,000원 이래가지고 3개 10,000원이면 이거 아니, 하나에 8,000원인데 3개 10,000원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어. 어, 어. <laughs> 막, 가. 어.
갔는데 3개 얼마라고요? 아, 3개 15,000원이요. 아까 10,000원 뭐예요? 아, 2개에 10,000원. 자세히 들으면 이래. 2개 10,000원, 3개 10,000원. 한 번은 3개 10,000원 이러다가 가까이 오잖아, 우리가.
어. 어, 그럼 2개 10,000원.
그러면 2개 10,000원, 3개 10,000원 이래.
그 멀리서 그걸 듣고서 오게 하는 거야. 계속 3개 10,000원이라는 것 같다고 가가지고 3개 10,000원이라고요? 아니, 3개는 15,000원. <laughs>
마트에서 살 게 없어?
40. 응.
아, 핸드폰으로는 안 나와 저게.
과연 그럴까? 나온다.
근데 이게 사이즈 가늠이 안 되잖아. <laughs> 지금.
<laughs> 그러네.
근데 다리 진짜 커.
아니 근데 영준아.
한우 턱김밥이랑 이건 뭐였지? 지금 전체 한 상이 2만 원이야.
저 포카칩이요.
아휴, 안 되죠.
제가 해볼게요.
좋아. 세 명이야 여자분. 감사합니다.
음.
산뜻해.
진짜 맛있다.
위스키 이런 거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진짜요?
하트였어? 응. 올려.
본인이 못 해줬던 거 뭐 이런 것도.
음.